나 오늘 진료 봐야 돼. <laughs> 대학병원 진료 봐야 돼. 마, 어부 발라 그러지 나. 응? <laughs> 진료 보러 가자. 일어나세요. <laughs> 금식해야 되고, 윤호야. 물도 먹으면 안 되고.
아, 뭐, 잠은 관계 없네.
어, 잠은 상관없어. 안과도 봐야 되고, 피검사도 해야 되고. 할 거 많네, 윤호. 지겨워 벌써. 아, 잘하네, 윤호가. 아. 윤호 저기 우리 돼지 잡으러 가볼까? 돼지 친구한테 가볼까, 저기? 응. 뛰어갈 거는데, 어, 삑삑. 삑삑삑.
탕탕탕.
<laughs> 응, 아, 삑삑 버튼도 있네. 응. 여기 손도 잡아볼까, 윤호 손? 손. 응.
안 들어가네. 아빠 손잡고 있자.
손. 응.
왜? 완전 불안한가 보다.
<laughs> 불안해.
바로.
응. 양손을 잡아야. 이제 한 손씩 놓는 걸 좀 해야 된다고 하긴 하던데. 한 손씩, 한 손만 잡고 버티는 거? 응.
잘하네, 너. 잘하네.
우와, 잘하네. 이야. <laughs> 손 찾는다.
<laughs> 손 없지롱.
<laughs> 손이 없어, 윤호.
<laughs>
아, 아빠 손 어딨어?
잘하네, 잘하네.
어, 잘할 수 있어.
잘하네.
응, 응.
됐어, 됐어.
주저앉는다. <laughs> 힘들어서. 윤호 엑스레이도 안 울고 잘 찍고, 맞지? 어? 많이 컸다. 잘했다. 어, 잘했다, 잘했다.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 뭐 봐? 아, 저거 봐. <laughs> 이제 TV 같은 게 재밌나 보다.